네, 경기 시작됐습니다. 자, 초반에 모여서 시야 작업, 여차하면 킬을 만들어낼 수 있는 그런 구도로 앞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미니언 생성까지 삼.
케이티 입장에서는 좀 얻어맞는 느낌이 들긴 해도 그냥 인구의 시간을 거치면 캐리어 싸움에서 우리가 훨씬 더 우위에 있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라이즈의 로밍 타이밍을 좀 기대하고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만큼 페이스티 선수가 압박도 잘해주고 있고요. 자, 주도권을 쥐면서 빠른 글로벌 이동기 어떻게 활용할지 한번 지켜보시죠. 자, 그리고
광동은 오공이 집 갔다 위쪽 동선인 걸 알죠?
자, 그래서 한번 더 들어가면서 하이프를 잡아냅니다.
어...
바로 다이브 완벽 성공.
와, 커리지! 야, bottom 주도권을 확실하게 이용하는데요.
사실 이게 씨씨가 있는 조합이 아니었어서 다이브를 까딱하면 잘못할 수도 있었거든요. 근데 굉장히 깔끔하게 성공했죠.
음.
자, 그래서 아주 편안하게 경기를 진행하고 있었고 이제부터는 좀 망가뜨려야겠죠?
네.
어, 라이즈 아랫 무빙 하죠.
그래서 오공육 렙 타이밍에 한번
네, 광동도 알고 있어요.
네.
자, 그래서 이것을 어떻게 대응할지가 또 중요해지고 있습니다. 자, 한박 선수가 어, 미리 들어와서 대기 중이고요.
네. 근데 이거 살짝 방심할 만 하거든요.
타이밍을 어떻게 잴까요?
같은 팀 정글러가 레드를 먹고 근처에 있기 때문에 가까워서 가장 많이 죽는 타이밍이거든요.
가까워서. 네. 어, 그런데 아 이게
어, 아, 걸렸네요.
아, 네, 바로 그냥 예, 포착을 하면서 자, 편안한 상황 만들어줍니다.
타이밍이 넘어갔네요. 그리고 오히려 오히려
어?
오히려 내려와서 먼저
오히려?
오히려 한방 위협.
먼저 먼저 먼저!
와!
아, 이럴 수가!
광동 프릭스!
아까 플래시가 빠졌거든요, 블루 쪽에서.
아니!
네, 이건 좀 타격이 매우 큰 거 아닌가요?
와!
전 피오라도 텔을 타고 그냥 이 한타에 목숨을 걸어야 될 것 같아요, 케이티가.
그렇죠. 맞습니다.
자, 근데 오, 뭐, 오, 오히려 저 광동 프릭스가
어,
오, 붙었어.
먼저 들어갔대요.
광동도
안 들어갔어요. 이건 일단 bottom 쪽에 궁극기가 그냥 다 무위로 돌아가서.
어, 이거 이거 기회라고 생각할 것 같아요,
네, 그렇죠.
자,
케이티 입장에서.
근데 매우
케이티 지금 할 수 있나요? 자, 한방. 자, 오공의 궁극기가 역시나 중요할 것 같습니다.
어,
자, 여기서 모여서 야, 데미지 제대로 좀 들어가고 있어요.
이번에 용, 전 용을 치면서 한타를 열어야 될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는.
그렇죠. 시간 대비 골드 차이가 좀 나는 건 맞지만 상대 궁극기가 다 무위로 돌아갔다.
네. 이게 상대가 poking 조합이기 때문에 시간이 끌리면 끌릴수록 안 좋거든요, 케이티
싸울만 하다.
그렇죠.
맞습니다.
입장에서.
어, 한방 한방
그래서 먼저 한 방을 물러갑니다.
어,
죽여봐요. 한방 죽여봐요.
자, 한 방 탈 수 있는 점멸 빠졌고 여기서 한 방 잡히기 직전 이렇게
어, 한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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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험. 죽었어요.
아,
잡아냅니다.
광동 프릭스.
완벽한 운영입니다.
아니 광동 프릭스 일방적으로 득점을 계속하는데요.
자, 무한 그냥 계속해서 본인들의 턴만 이어주고 있습니다.
빨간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저,
이 캐스 선수가 막힌 현을 누구라도 한 명이 뚫어줘야 되는데요. 아직까지는 그 시도가 딱히 없었습니다.
그런 건 있어요. 광동 프릭스가 오천 골드 격차까지 쭉쭉 벌리는 데 성공했고 드래곤 삼 stack, kill score도 삼 대 영. 엄청나게 유리한 건 맞습니다만 거기서 골드 격차가 더 벌어진 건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멈춰 있거든요. 케이티 입장에서도 피오라와 라이즈가 여지껏 no death다.
네.
이건 분명히 긍정적으로
어,
자, 라이즈입니다. 드디어입니다.
생각할 수 있는 소식입니다.
첫 번째 공.
어 근데 본대 쪽에서
아, 본진이 밀렸고요.
아,
오히려 도망갑니다.
본대 쪽에서
크산테?
그 상태가 도망갑니다.
그리고 그리고 일, 이바 일, 이바가 도주경도가 진짜 환상적인데요.
아, 일, 이바. 아니, 매번 낚시하고요. 라이즈 뭐 하세요?
아니 일, 이바
아니 오늘 크산테 플레이가 완전 완벽하죠 지금?
와,
자, 다시 한번 또 사용이 나와 있기 때문에 이번 용을 허락하면 안 되겠죠.
와, 이거 진짜 한 방에 안 죽은 게 어떻게 보면 좀 운이 좋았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예요.
보띠오가 집 갔을 때 빨리 용 쳐야 될 것 같거든요.
네, 맞습니다.
빨리 쳐야 돼요.
자, 지금 급한 상황입니다, 케이티.
보띠오 오면 못 먹어요 이거 용.
자, 그래 그 전에 먼저 사전 작업을 하고 있, 있고요.
그 상태도 아직 궁이 없는 상태라. 근데 그 상태가 한번 들어갈 것 같긴
아,
네.
하거든요. 이게 네, 아 이거
자, 슬슬 오고 있는데요.
사실 광, 광동 입장에서는
드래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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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조건 먹어야 돼 케이티.
드래곤, 드래곤, 드래곤 앞뒤 체력 칠천 빠르게 칩니다. 자, 목숨 걸고 치고 있습니다. 이러면
그런 생각을 하고 있어요.
사용이에요 사용.
자, 커리 좋았습니다. 자, 여기서 강타 싸움.
드래곤 드래곤
드래곤.
자, 들어가서 강타.
아! 아!
나!
먹긴 먹었는데
먹었어 먹었어요.
오, 오공 오공.
먹긴 먹었는데 이거 데스 생기면 안 되거든요 또.
한타 한타 한타.
그렇죠. 자, 살 사람 살아야겠죠?
일단 지금까지는 그럭저럭
빠져야 돼요 빠져야 돼요.
그런데 한 방 여기서 살 수 있나요?
어 오공 아 오공은 어쩔 수 없네요. 오공
아,
여기까지입니다. 용은 챙겼지만 취했지만 두 명 잡혔습니다.
사실 광동 입장에서는 용을 너네 먹어도 돼, 우리 한타 이길 거야, 한타 이기고 바론 갈 거야 라고 생각하는 생각할 수도 있, 있었기 때문에 광동이 훨씬 편한 한타였죠 아무래도.
맞습니다. 피오라까지 죽었고.
자, 이렇게 해서 미드와 bottom 지역까지 해서 전방적인 압박을 계속해서 이어주고 있는데요. 자, 본인들이 언제 반격할 수 있을 타이밍이 나올지 궁금해집니다.
와 그리고 욕심 부리지 않네요. top 이 차가 아직 살아있잖아요. 그런데 미드 이 차, bottom 이 차를 민 타이밍에 그냥 적당히 아군과 거리가 너무 벌어지지 않는 선에서 진영을 유지하면서 동시에 압박을 해요.
저는 사실 삼 라인까지 욕심을 부릴 수도 있는 차이다 라고
이거 굉장히 좋은 운영이거든요. 그렇죠.
어, 네.
생각했거든요.
그렇죠. 그런데 그걸 안 한다라는 건 이거 얼마나 유리한지 본인들이 잘 알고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네.
자, 그래서
어?
기회를 전혀 주지 않는군요.
한번
계속 승복합니다.
원래 bottom, bottom 쪽으로?
자, 뒤로 빠져서
한 바퀴 뒤로
어 근데 이게 아니
한 명, 한 방.
넘겼죠?
잠깐만요. 이게 근데 아니 이게 이거 만든
자, 한 방 막았습니다.
그럼 앞으로 앞으로
그림이에요?
이게 맞나요?
만든 그림인가요?
리신 오공 돌아요.
자, 본인들이 맞을 수 있습니다. 자, 들어가서 한번 썰어주고.
아 예, 그래도 리신 잡긴 잡았어요.
어, 리신 잡았어요.
리신 잡았는데 한 번 더 할 수 있나요?
여기서 조금 더.
어,
자, 페이스티. 자,
한 번 더
해야죠 해야죠 해야 돼요
들어가서 속박
할 수 있나요?
해야 돼요 해야 돼요.
들어갑니다.
어?
케이티 입장에서는.
어, 어, 일리마도 붙들리나요?
어, 이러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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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면. 자, 어디까지 갈 수 있습니까?
오, 살짝. 아, 이게
아, 근데 추...
여기서 끝.
그래서
어, 뒤태
자, 캐슬.
피오라까지,
자, 캐슬 왔습니다.
캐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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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캐슬.
피오라까지 왔으면, 어, 이거 어, 어,
자, 오히려 총공세.
응수 있어요 응수 있어요.
일단 납치 한번, 납치 한번 했고요.
어, 이게 뭐죠?
뭐죠? 그다음 바로, 바로 피오라를, 어,
자, 총공세로.
어?
와, 그리고 빨아들여요, 빨아들여.
와,
그러면서 킬.
광동 프릭스.
광동.
놀라운 판단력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습니다.
아니 일리마의 그 상태 뭔가요?
일리마. 아, 이거는 피벨리네요.
아니 진짜 이 정도로 스킬 활용 잘하는 그 상태 저는 엘피엘에서도 못 본 것 같은데요.
<laughs> 자, 그 정도로 게임을 지배하고
<laughs> 네.
어, 뭐가 자꾸 날라와요 지금.
있습니다, 일리마. 자, 들어와서 다시 한번.
페이스티 죽었고요.
아, 죽었으면 이제 클리어할 사람이
아, 자, 그만큼 이제 버텨내기가 어려운 상황이고요. 이번 턴에 여차하면 끝낼 준비까지 되어 있습니다.
지금 위험한데요 이번 이번 타이밍.
그렇죠. 지금 라이즈가 너무 지금 부활 시간이 많이 남아서 한번 가보나요?
자,
오공도 나오는데 궁극기가
가보는 것
여기까지 아니면
없어요.
같은데요. 예, 오공 오 초.
궁극기가 없어요.
자, 그래서 더욱더 깊게 들어갑니다.
바로 궁.
자, 클리버와 함께.
철갑궁 빠졌죠.
와, 포탑.
하다가 이제 빠져도 돼요.
네, 자, 그래도 견뎌내야겠죠? 여기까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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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러면 또 하나밖에 없어요. 라이즈궁으로 오공 넘기기.
아, 그건가요?
라이즈궁 오공을 뒤로 넘겨서 오인궁!
그렇지, 앞서서처럼 예, 오이고 다섯 명 돌리고
오인궁 해줘!
네.
예, 해줘야 됩니다. 그것밖에 없습니다.
그렇죠. 공간 왜곡으로 오공 배달!
그렇죠. 한 방! 자, 여기서
배달 왔습니다!
해야 되거든요?
해야 됩니다.
네, 그리고 회전격으로 다섯 명 다 띄우기.
다섯 명을 두 번씩 뛰어줘야겠네요.
네.
네.
자, 여기서 이 억제기를 지켜야 되는 거고요.
아, 이게 지금 제리가, 제리가 또 힘이 너무 없어요.
네.
아니, 제리가 한 삼 코어는 갖춰놨어야 그래도, 아, 무한의 대검이라도 있어야, 아, 뭐가 돼도 될 것 같은데 이게, 어!
아, 그렇네요. 자, 그렇습니다. 지금이 마지막 기회.
와, 일, 이만!
잘 들어가서, 자, 매혹 들어갔습니다. 자, 돌아주고 회전격 잘
아니,
아,
들어갔습니다.
아, 진짜 일리마의,
하지만, 어,
와, 일, 이만.
일리마의 크산테 진짜 미쳤는데요?
그렇죠. 와, 야, 이건 뭐 안정감이 말이 안 됩니다.
미쳤는데요? 네.
아니, 뭐 몇 대 맞았지만,
아니, 박,
어, 방금 피 이 스택을 쌓고 먼저 이니시를 넣는 게 완벽했죠?
와, 저는 크산테가 이니시가 잘 되는 챔피언이라고 생각하지 않아요.
네,
맞습니다.
그런데 일리마는 저의 이런 생각을 깨부수네요.
와, 극찬입니다.
그리고 사실 광동 입장에서는 mid bottom 억제기를 밀어놨기 때문에 천천히 해도 된다, 그렇게 생각할 수 있었는데 광, 굉장히 공격적인 모습으로 더 빨리
네.
네, 아니 막을 수가 없는 선수네요.
굴러가고 있죠?
일리마의 크산테.
일리마 공공칠!
자, 이제 공공팔, 공공구까지 올라갑니다.
공공구!
야, 킬스코어 십삼 대 일이고요. 자, 더 이상 버틸 수가 없는 분위기가 되면서 이렇게 넥서스가 파괴됩니다. 지지.
지지!
예.
자, 경기 마무리됩니다. 킬스코어 그리고 뭐 용이라던가 모든 오브젝트 싸움에서 저 광동 프릭스가 보여준 이 퍼포먼스는요, 이 다음 경기 기대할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여운이 강하게 남는 일 세트입니다.
맞습니다. 자, 그래서 전체적인 경기 한번 정리해 볼까요? 뭐 딜량에서는 어, 확실히 좀 바루스가 좀 강한 이런 모습이 좀 보이기도 했었고, 그리고
와! 아니, 크산테 딜 이거 말이 안 되는 거잖아요.
<laughs> 맞죠?
<laughs> 크산테인데. 크산테가 무슨 딜러 챔피언, 아, 뭐 딜러 챔피언 같다라는 얘기를 듣긴 해도 딜러 챔피언은 아닌데 딜이 이 정도라는 거, 그것도 poking의 강점이 있는 바루스에 비해서 요 정도
맞습니다.
네.
딜이 모자란다? 이거는 진짜 말도 안 되는 겁니다.
적팀 입장에서는 딱딱하면서 왜 이렇게 강력해? 이렇게
네, 이게 맞아?
그렇죠?
생각될 만한 챔피언이죠?
네. 자, 그래서 이래서 나르 했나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고, 어제 경기 기준으로는 자, 피오지도 준비가 지금 됐다고 하는데요.
아,
그렇죠? 콜이 나왔습니다. 보여주시죠. 자, 피오지는 일, 이입니다.
일리마.
와, 오늘 이 김동준 해설에게 몇 차례 극찬받았습니까?
네,
갱 흘리기, 아, 그 외에 뭐 딜 넣는 것도 마찬가지였었고요.
맞습니다. 상대가 치고 들어왔을 때 도주 경로를 선택하는 <laughs> 그 모습이 진짜 감탄밖에 안 나왔고, 그리고 스킬 활용 순서가 진짜 환상적이에요. 와, 저는 아까 그 top 억제기 앞에서 포탑 있을 때 스킬 활용하는 걸 보고 와, 진짜 크산테에 대한 이해도가 거의 극에 달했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자, 그 정도였습니다.
네.
저는 오늘 경기를 보면서 아, 일리마 선수가 앞으로 크산테를 할 수 없을 수도 있겠다.
아, 오늘의 은퇴식.
어,
상대가 뺏어가거나 밴을 하거나 견제를 많이 당하겠다. 그런 생각이 든 경기력이었습니다.
네, 맞습니다.
동의합니다.
누구라도 동의할 겁니다. 시청자분들도 동의하실 겁니다.